그리고 이제 삼 년째를 맡고 있는데 오른쪽 걷어 올렸습니다. 높게 포물선을 그려요.
커요.
이 타구는 담장, 담장 넘어갔습니다.
넘어갔어요.
솔로 홈런.
잡아 당겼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을 넘어갔습니다. 좌측 담장을 넘기는 박경수의 였습니다. 잠시 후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수원 ktWiz 박입니다.
투투에서 바깥쪽 공 때립니다. 센터 쪽으로 떴습니다. 좌익수, 중견수, 중견수 정수빈 따라갑니다. 공은 담장을 넘습니다.
아, 커브인데 회전도 많았고요. 앞에서 포인트, 그러니까 손목이 딱 들어간 상태에서 어, 공이 맞았어요.
타구 속도가 시속 백오십육 킬로미터.
지금 포크볼 보이죠?
왼쪽으로 타구를 띄웠습니다. 멀리 그리고 깊숙한 위치로 담장 쪽 넘어갔습니다.
몸쪽으로 떨어지는 포크볼이 아주 잘 쳤어요.
오른쪽 완전히 퍼올렸습니다. 까마득하게 오른쪽 담장 끝까지 뻗어갑니다.
어허허허.
아, 잠실려.
아주 점의 소중함이 여기서 나타나네요.
네, 아, 완전히 힘이 실렸었던.
예,
아, 거의 끝지점에 떨어졌네요.
그렇죠.
대단합니다.
오랜만에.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 뒤로 담장 끝까지 뻗어갑니다.
이제 제일 선발로서 루친스키 투수나 데스파이네 투수나 역할이 있겠죠.
오른쪽 크게 떠갑니다. 우익수 뒤로 따라갑니다. 담장 넘었습니다. 오늘 경기는 이 타수 일 안타 장성우 끌어당겼습니다. 왼쪽으로 멀리 갑니다. 좌익수 뒤로 따라갑니다. 이 타구 담장을 넘습니다. 이 구 오른쪽 큼지막하게 날아갑니다. 이 타구 담장 넘었습니다.
아, 타이밍이었죠.
이런 드라마 같은 홈런이 다 있나요?
아. 맞는 순간 홈런을 지금
찬스에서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유한준의 타구 왼쪽 멀리 뻗어갑니다. 이 타구가 담장을 넘깁니다.
가면 갈수록 더 힘들어질 것 같아요.
예, 유한준의 솔로 홈런, 기울어졌던 승부의 추를 다시 되돌렸습니다.